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취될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복음을 놓치는 이유입니다. 왜 복음을 놓치는 이유를 알아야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것이 복음인데 이 복음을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자꾸 놓치도록 하겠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왜 놓쳐왔으며 어, 나는 이렇게 놓칠 수도 있구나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 우리를 복음 놓치게 하는지 확인하는 귀중한 은혜의 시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중요하다면 복음이 무엇인지를 먼저 우리가 잘 확인해야 되겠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지난주 말씀이죠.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고백을 했단 말이죠. 복음이란 무엇일까요? 복음이란 예수는 그리스도, 이 한마디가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에요. 이 한 문장이 굉장히 짧은 문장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들을 때는 이것보다 훨씬 중요한 말, 이것보다 훨씬 달콤한 말, 혹은 이것보다 훨씬 더 성공에 유익하고 위로가 되는 말, 여러 가지 말들이 있을 텐데 이 말 한마디를 전혀 듣지 못하거나 들어도 알아듣지 못함으로 지금 전 세계는 재앙과 멸망 가운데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말 한마디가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사람들은 비웃을 수 있지만 성경은 이 말 한마디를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개개인들이 막 우울증과 정신병으로 고통받다가 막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도 계속해서 생겨나고 계속 어려움들이 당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정에 찾아오는 어려움, 그 자녀들에게 찾아오는 모든 문제들, 이 모든 것이 사람들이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불신자는 당연하거니와 신자들마저도 사실은 중요하게 여기지 못하는 그 가치를 잘 모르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한마디 말씀 전혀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함으로 오는 문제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반대로 이, 이 한 말씀, 이 한마디의 말씀이 얼마나 또 능력이 있는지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그 즉시 운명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 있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말씀하시는 거 있죠. 다른 거 안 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었을 뿐인데 사망, 지옥 운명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지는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단 말이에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마음에 영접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지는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은 사단 끝, 지옥 끝, 재앙 끝, 이걸 딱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 이 간단한 한마디인데 이거를 전혀 지금 못, 들, 못 알아듣고 있고 듣, 들을 수 있는 상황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요. 이거를 들었다 할지라도 이 가치를 잘 모르는 성도들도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알아야 되겠죠. 왜 사람들이 자꾸 복음을 놓치게 되어지는지. 그래서 복음을 놓치게 되는 이유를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이 복음에 대해서 좀 더 한번 깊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음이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인데 그 한 문장 안에 도대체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고 어떤 능력과 내용이 담겨져 있다는 말입니까? 이 구원, 이 복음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는 것과 복음하는 것을 전혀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 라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이걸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이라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통해서 구원 주시는 능력을 나타내신 것이고요. 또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했어요. 성자 예수님이 구원을 위한 그리스도의 일을 완전히 성취하신 거 있죠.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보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복음을 통해 사단, 사, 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처럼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모든 능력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것이 바로 복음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는 그리스도, 짧은 한 문장이지만 이 안에 어마어마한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죠. 이 복음을 믿을 때 나타나는 일이 있어요. 복음을 믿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데 그 즉시 사단과 죄와 지옥에서 해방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 어떠한 뛰어난 명언도 어떠한 사람의 능력과 지식과 과학과 어떠한 기술로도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길이 없거든요. 근데 이 사단은 뭐 하는 사람, 뭐 하는 존재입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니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일만 하는 자라 그랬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우리의 아비로서 역할하면서 하나님 알지 못하도록 우리를 딱 장악하고 속이고 있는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단에게서 우리는 해방될 길이 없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믿을 때 즉시 해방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니죠. 아까도 우리가 얘기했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이 우리에게 주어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신분은 어떤 말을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주인으로 들어오시고 함께 하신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성령이 내 안에 영원히 동행하신다는 것. 그리고 그 성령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내 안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받은 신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에 따르는 권세도 같이 주어졌다는 걸 항상 기억하고 누려야 돼요. 이게 복음 안에 있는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이에요. 어떠한 권세가 주어졌느냐 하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땅은 우리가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자, 세상 신, 세상 임금 노릇하는 사단에게 잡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 우리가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지 못할 때마다 사단은 언제든지 우리를 속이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사실을 아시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셔서 흑암의 세력을 완전히 우리 발 앞에 무릎 꿇도록 하게 하시는 거 있죠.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 눈엔 안 보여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일을 심부름하는 주의 천군과 천사가 파송되어져 하나님의 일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우리가 말씀 받고 기도할 때 그 말씀의 성취와 기도의 응답과 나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이 살아나는 이 모든 일에 하늘의 군대와 천사가 동원되어져서 하나님의 일을 심부름하고 있다니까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지옥에 속한 자가 아니죠. 천국에 속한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이 나의 배경되어짐을 누릴 뿐 아니라 우리는 가는 모든 곳마다 복음으로 모든 사람들을 치유하고 살리는 참된 정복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권세예요. 지금 온 땅은 렘넌트들이 밟는 모든 현장은 현재 사단에게 정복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을 가지고 가는 자가 복음을 선포하는 곳마다 사단에게 정복되었던 땅이 전부 복음으로 정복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세계 복음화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축복이 사람들이 비웃고 성도들마저도 아주 중요한 것으로는 여기지 않는 그 가치를 잘 모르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이 한 문장 안에 들어있는 어마어마한 축복인 거 있죠. 이걸 우리 렘넌트들이 절대 빼앗기지 않고 누려야 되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복음을 누린다면 어떤 응답이 오게 될까요? 일단 가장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부터 딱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힘을 날마다 누리는 렘넌트를 보고 영적 서밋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문제 올 수 있고 또 응답도 올 수 있고 위기도 오고 사건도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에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는 영적 서밋 되어지는 거예요. 거기에서 나오는 기능의 힘이 있어요. 거기에서 나오는 하나님 주시는 달란트와 내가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걸 찾은 걸 보고 기능 서밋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 내, 어쩌면 내 실력과도 별로 상관없어요. 요셉이 노예학 박사를 따가지고 노예 일 잘했던 게 아니거든요. 여호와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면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형통하게 하심이 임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그걸 보고 영적 서밋이면서 기능 서밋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걸 사람들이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들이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 자리에 서게 되는 걸 보고 문화 서밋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 단순한 얘기인 것 같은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한마디를 듣지 못해서 전 세계가 재앙과 고통과 개인들은 우울증과 정신병에 고통받고 있는가 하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한마디 안에 들어있는 이 놀라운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과 이 복음이 임할 때 나타나는 능력, 이 부분을 아는 성도는 어느 현장 어떠한 문제에서도 승리하는 어마어마한 진리가 되고 비밀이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을 대충 알고 그냥 지나가고, 아 뭐 교리들 중에 하나, 교회가 강조하는 어떤 중요한 스토리들 중에 하나, 이렇게 붙잡지 않고 내 인생을 바꾸는 오직의 복음으로 붙잡혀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 두 번째 이제 오늘 확인할 게 있는 거예요. 아, 이 중요한 복음을 못 들었으면 놓칠 것도 없지만, 아, 받았고 들었는데도 놓치는 일들이 성경에 너무나도 많이 일어나는 거 있죠. 그건 왜 우리에게 보여주시냐면 우리 렘넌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안에 한번 주신 복음은 사라지는 복음이 아니지만 나는 복음을 자꾸 놓칠 수 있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왜 놓치는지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사단에게, 나 자신에게 속지 않을 수가 있죠. 사람들이 복음을 들어도 틀리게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우리가 틀린 복음이라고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원하는 복음이 따로 있어요. 이게 어디에 나오냐면 마태복음 십육 장에 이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제 많은 말씀도 가르치시고 기적도 행하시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증거들을 여러 번, 여러 모습들로 나타내셨거든요.
그러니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수님이 모르실 리는 없지만 제자들에게 질문을 한 겁니다. 거기엔 또 중요한 의도가 있어요. 제자들에게 얘기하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랬더니 제자들이 사람들이 한 말을 빌려가지고 얘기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세례 요한 같다라고 합니다. 엘리야 같다고 합니다. 예레미야 같다고 합니다. 혹은 선지자들 중에 한 명 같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게 사실은 사람들이 한 얘기들도 맞긴 하지만 제자들이 자기들이 생각할 때 맞는 걸 얘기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삼 년 동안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 남들이 한 얘기인데 사실은 나한테 동의된 얘기. 아, 예수님은 정의감에 불타는 세례 요한 같아요. 우리에게는 막 아주 놀라운 능력과 아주 이적들이 막 필요하고 기적들이 필요한데 성경에 유명한 그 엘리야, 아, 그 사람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되셔야만 해요. 이런 의미예요. 그리고 저 예레미야처럼 막 같이 울어주고 눈물로 위로하고 막 애정과 사랑이 넘치는 아, 그런 분이라고도 얘기해요. 그런 분이셔야 돼요. 이 말인 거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아, 그 가르침을 들을 때 뭔가 머리가 쫙 깨어나고 뇌가 막 깨어나는 것 같은 막 그런 가르침을 주고 배움을 주는 아주 좋은 모델이 되는 분 같습니다. 다 좋은 칭찬이고 복음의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오신 이유들은 그 일들을 하기 위해 오신 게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원하는 복음, 다시 말하면 나 중심의 오래된 각인을 벗어버리지 못하면 진짜 복음을 놓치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복음을 눈앞에 두고도 복음을 놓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거 있죠. 또 왜 성도와 교회들이 복음을 놓칠까요? 우리가 뭐 때문에 복음을 놓치게 될까요? 안 그러고 싶어도 우리는 자꾸 사람의 기준으로 복음을 자꾸 보기 때문이에요. 사람의 기준을 따라가게 되는 거 있죠. 요 옆에 나오는 그림의 장면은 뭐냐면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베드로 사도가 이방인 고넬료와 식사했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 언짢아하면서 한 소리 하고 있는 장면을 그림으로 가져왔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상식처럼 통하고 반드시 지켜야 되는 규칙처럼 통하는 유대인의 율법, 제도, 이거를 벗어넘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기에 묶이지 않고 이방인들과 모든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시는 복음을 주신 건데 사람의 기준에 딱 묶여버리니까, 복음 비슷한데 복음 아닌 사람의 기준에 딱 묶여 있어 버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실제로 누리지 못하고 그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는 거 있죠. 이렇게 복음과 멀어지고 복음을 놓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하면 물질 중심의 오래된 뿌리가 우리 안에 탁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게 그대로 넘어와 가지고 지금 시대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복음이 상식과 안 맞다는 거예요. 인간적 지식과 안 맞다는 거예요. 과학과도 안 맞고 논리적인 생각으로도 안 맞고 이성으로도 안 맞고 전혀 복음이 안 맞다는 거예요. 왜 맞아야 되는데 거기에? 나는 그 질문을 하고 싶어요. 왜 복음이 과학에 맞아야 되지? 왜 내 생각에 맞아야 돼요? 하나님의 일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어요? 내 속마음도 몰라가지고 맨날 <laughs> 헤매고 사는 주제에 말이죠. 그 조그만한 뇌와 머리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한다? 진짜 이상한 일인 거 있죠. 자기네들이 지켜온 오래된 전통이라는 게 그게 왜 복음 앞에 중요해요? 맞죠? 복음은 그 모든 걸 초월하고 뛰어넘고 하시는 건데 말이죠. 전부 이게 물질 중심의 이 잘못된 건데 오래된 뿌리가 다 우리 안에 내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복음 누릴 때에만 치유되어집니다. 그렇죠? 바꾸겠다고 용 쓴다고 바뀌는 게 아니라 진짜 복음 누릴 때 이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요거 벗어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왜 사람들과 우리는 복음을 자꾸 쉽게 놓칠까요? 우리 저도 속을 때가 있거든요. 렘넌트들 쉽게 속을 수 있어요. 바로 분위기 때문에 본질을 놓치는 일에 빠지게 되어요. 여러분들 옆에 많은 사람들이 막 동일한 얘기 하잖아요. 어떤 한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은요, 거기에 흘러서 싹 가게 되어져요. 그걸 보고 분위기 따라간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수, 여론, 그렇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목소리도 크고 들, 듣고 들을수록 맞는 말처럼 들려. 그래서 저 대표적인 예로 들면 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살다가 빠져나왔을 때 광야를 걸어가려니까 막 힘든 어려움들도 있고 막 물도 없고 배고픔도 있고 좀 어려움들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다 어련히 그 부분에 필요한 부분 채우실 텐데 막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모세와 몇몇 사람들 빼고는 전부 뭐라 그러냐면 모세를 향해서 아, 당신 따라 나온 게 우린 잘못됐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 무시무시한 말이거든요. 사단에게로 돌아가자 이 말이에요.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구십구 퍼센트가 맞을까요? 복음 붙잡은 일 퍼센트가 맞을까요? 복음 붙잡고 있는 일 퍼센트가 맞는 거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사람의 말과 이런 분위기 속에 흘러가면서 본질을 놓치게 되어질 수가 있어요. 진짜 걸 놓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우리도 모르게 성공 중심의 오래된 체질, 잘못된 체질이 우리에 딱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여론과 막 다수의 사람들, 많은 사람들의 말, 여기에 자꾸 끌려가면서 속게 되고 복음을 놓치게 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야, 이걸 완벽하게 다 바꾸자 이게 아니라 이걸 알고 있기만 해도 승리하는 거예요. 진짜 문제는 애당초 모르고 있는 자체가 문제예요. 내가 뭐에 속고 있는지, 내가 복음을 못 누리고 있음이 문제라는 거를 모르는 그 자체가 문제예요. 아, 나의 나 중심의 오래된 각인, 물질 중심의 잘못된 뿌리, 그리고 성공 중심의 나도 모르게 다 그게 들어있는 야망과 동기가 들어있는 이 잘못된 체질 때문에 내가 항상 복음의 능력이 필요하구나 인정하고 볼 수 있기만 해도 사단은 그 앞에 무릎 꿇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싹 다 바꿔가라 이 말이 아니라, 아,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이 교회들마다 시대마다 복음을 놓쳐왔구나. 우리 렘넌트들이 알기만 해도, 여러분들에게 접수만 되고 입력만 돼도 그날로부터 치유가 시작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걸 딱, 아, 사단이 이걸 가지고 속이는구나 눈치채고 가야 돼요. 그래야 속지 않고 승리합니다. 그럼 마지막입니다. 이 복음을 놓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얘기를 오늘 맨 마지막 결론으로 가져와 봤는데요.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요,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아니, 방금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고백했을 때 어마어마하게 축복하고 너무 기뻐하셔놓고는 너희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다른 사람에게 절대 알리지 마 이랬어요. 아니, 전 세계로 세계복음화하라고 <laughs> 복음 전하 그랬으면서 왜 여기서는 알리지 말라 그랬을까요? 우리가 나가서 세계복음화하고 복음 증거하는 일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해야 되겠지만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복음이 오직으로 붙잡혀지는 그 축복이 반드시 먼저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바꿔야 돼요. 뭘 바꿔야 될까요? 모든 것을, 모든 것 보는 눈을 그리스도 중심으로 싹 다 바꿔야 돼요. 저는 하나님의 최고 은혜가 뭘까? 저는 그리스도라고 답이 있어요. 아, 뭔가 막 우리 가정에 어려움이 온 게 해결되는 거, 나에게 온 어려움이 문제 해결되는 거, 그것도 참 하나님의 은혜 중에 하나이지만 하나님이 그건 안 주셔도 나에게 반드시 꼭 주셔야 되는 최고의 은혜는 그리스도라는 답. 그렇죠? 아니, 응답이 뭘까요? 자꾸 응답 포럼하라, 응답을 포럼하겠다고 하는데 포럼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다 일 되어진 거 포럼해요. 그거 말고 그리스도가 최고의 응답이에요.
그리스도 중심으로 모든 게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최고의 달란트가 무엇일까요? 저는 그리스도라고 딱 답이 나왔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 가진 자는 모든 문제, 위기, 갈등 성경에 보니까 실력을 초월해서 다 뛰어넘어지더라고요. 결국 그리스도 없으면 실력 아무짝에 쓸모없구나. 저 모든 것의 답이 그리스도로 딱 발견되어지는 이 축복이 먼저 있어야 되겠어요. 가장 좋은 최고의 믿음은 순수한 믿음 아니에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 되는 그 믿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에요. 믿음의 종류는 많아요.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은 그리스도가 모든 것 되는 믿음이에요. 이렇게 모든 것의 결론이 그리스도로 나오는 축복이 먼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과감히 버리게 돼요. 무엇을요? 복음 아닌 거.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해 줄게요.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다 필요 없는 거기 때문에 오늘로부터 싹 다 버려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가치 없게 여기신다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체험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내가 구하고 있는 지금 그 기도 제목은요, 필요 없는 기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중심으로 모든 게 바뀌면 내 기도 제목이 필요 없다는 답이 나오게 되어져요. 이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찾아 누려야 될 게 뭔지 알게 돼요. 다른 데 있지 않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말씀하시고 알리셨던 오직 유일성 재창조, 망대, 여정, 이정표, 이게 내가 붙잡고 누려야 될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것이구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직접 주신 이것을 나의 것으로 누려야 되겠구나. 이 역사가 우리 렘넌트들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걸 그리스도 중심으로 바꿔야 돼요. 그때 나의 기도 제목 과감히 버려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때라야 보여요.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직접 약속하고 주신 거. 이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보여져야 사단이 속이는, 복음 놓치게 만드는 어떠한 전략에도 우리 렘넌트들이 승리하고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복음 놓치지 않고 오직 복음의 증인되는 주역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한 가지 사실을 전혀 듣지 못하고 들어도 알지 못하여 전 세계와 모든 개인 한 명 한 명이 고통과 재앙 속에 있는 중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알고 깨닫고 믿고 누리며 나의 주인으로 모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매일 매시 매사 누리는 주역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오직 복음을 놓치게 만드는 나중심, 물질중심, 성공중심의 잘못되고 오래된 각인 뿌리 체질이 하나님의 그리스도 누리는 기도와 말씀 앞에 완전히 치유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